입니다. 오늘은 제가 음 이번에 남만무역 일 점 오 배 증서가 나온 거 여러분들 다 아시죠? 남만거래 일 점 오 배 증서가 나왔는데 일 점 오 배 증서. 그래서 이 녀석을 어떻게 한번 써볼까 생각을 했다가 지금 이제 철인외도를 끼고 있어요. 저는 철인외도 끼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교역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일단은 물품을 갖고 왔는데 알렉산드라이트를 갖고 왔어요. 이게 교환비가 그렇게 좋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인 퍼센티지부터 봐야겠죠? 자, 그럼 갈까요? 자, 일단은 교환비가 굉장하네요. 네, 이천팔백 개를 쏟아부으면은 가끔이 천팔십오 개가 나오네. 천팔십삼 개 정도 나오네요. 확실히 알렉산드라이트가 엄청나긴 하다. 어. <clears throat> 이엑스 끼고 안 끼고 먼저 비교해주시면 어떤가요? 이엑스 끼고 안 끼고는 옛날에 영상을 찍었는데 뭐 그래도 보고 싶다면 해줄게요. 자, 상위 티어는 상관이 없습니다. 하위만 조금 올라, 올라가고 떨어지고 차이가 있네요. 그러니까 애초에 이거 남만품이 적은 걸수록 이제 많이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쨌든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어차피 제가 바꿀 것들이랑은. 어, 보이시죠? 최대 수치를 찍었기 때문에 의미는 없고요. 혹시 배 좀 빌릴 수 있나요? 자, 이분이 지금 남만 클레르몽을 타고 있거든요. 잠깐 배를 잠깐 빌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남만 클레르몽을 타면은 얼마 정도 올라가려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적재 때문에 못 바꾼대요. 잠깐만요. 이러면은 이거 대항해시대 사 티알 차스카 비지엠입니다.
배랑 세배랑 중첩 가능하나요?
일단 지금 실험해 보려고요. 자, 몇 가지 실험을 할 건데 어디냐? <clears throat> 네, 이거 뭐냐, 아프로디테가 아니라 옛날에 한번 풀렸던 아이템입니다. 자, 우선은 일 점 오 증서 좀 더 주세요. 자, 지금 사용할 아이템이 요번에 나온 트박의 쓰레기 of 쓰레기인 일 점 오 배 증서입니다. 아니, 세 배짜리가 있는데 왜 굳이 일 점 오 배라는 걸 또 만들어가지고 이제 쏟아 부었는지 모르겠어요. 상당히 마음에 들지 않아. 상당히 마음에 안 듭니다. 목사님 자요? 아, 백 개 감사합니다. 자, 일단은 일 점 오 배 증서를 써보겠습니다. 자, 수량 일 점 오 배가 됩니다. 크흠. 크흠. 자, 그럼 몇 가지 더 실험해볼까요? 자, 이게 놀, 많아지나? 중첩이 되나? 중첩 되니? 그런 거 없죠. 같이 쓸 수 있니? 그런 거 안 되죠.
<clears throat> 배 바꿔보시죠. 자, 배를 한번 바꿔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남만, 남만 우대배 아직, 아직 한 발 남았어요, 여러분. <clears throat> 아니, 여러분, 그 뭐냐, 그 얘기하지 마세요. 나는 그렇게 수치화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니까. 뭐야, 연금술 증서도 있었어? 전문 낱말러네요. 근데 연금술의 증서를 쓴다고 달라지는 게 있나? 애초에 기본 퍼센티지가 높은 거랑은 의미가 없을 텐데. 자, 이천팔백 개. 자, 천삼백팔십이. 확실히 남만 우대배네요. 연금술 증서 빼면, 자, 천삼백팔십이. 크게 의미 없어. 어. 이거 또 다른 팩, 팩트 체크인데, 이거? 크게 의미는 없어요. 이미 비싼 아이템들은, 이미 많이 나온 아이템들은 크게 의미가 없네. 그 하위 것들이 문제지. 음. 그 위에 것들. 자, 일단 천삼백팔십이. 창고를 더 한번 채워보겠습니다. 스물여섯 개만 더 주세요. 더 주세요. Max 채우자고. 근데 남만 우대배는 확실히 효과가 있습니다. 그건 확실해요. 남만 우대배는 확실히 효과가 있습니다. 자, 천팔백, 천삼백팔십이. 고놈이 고놈이네요. 자, 여기서 정말 쓰기 싫지만 일 점 오 배 증설 쓰겠습니다. 이천칠십삼. 그나마 어떻게까지 아득바득 올려놓은 게 이천칠십삼입니다. 예. 알렉 남은 거 올려주세요. 겐상으로. 이거 사가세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알렉산드리아, 아, 알렉산드라이트가 어떤 교역품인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번에. 계상 열어줘. 마저 가져가세요. 자, 원래 알렉산드라이트 효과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거래량을 보면은, 자, 천백팔십칠 개죠. 세 배 무역 증명서를 사용하면 와우, 삼천팔 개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거, 잠깐만 있어봐요. 자, 안녕하세요. 이거 아무도 안 하는 똥맛게임 아닌가요? 네, 아무도 안 하는 똥맛게임 맞습니다. 그래서 어쩌라고요? 자, 천육백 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천칠백삼십오 개. 이천칠백삼십오 개. 그럼 조금 한, 한 이백 개, 이백 개만 줘봐요. 이백 개만. 이백 개 줘봐요. 알렉산드라이트가 원래 이런 녀석이에요. 장난이 아니라고. 어, 이 어마무지한 교환비를 보라. 무지막지한 교환비를 보라. 아유, 또 max네. 갓겜이요? 갓겜이라고 하기엔 너무 사건 사고가 많은데. <clears throat> 이천구백삼십 개. 오케이. 몇 칸, 몇 칸 남아요? 자, 넘겨주고, 그 다음에 이제 배 반납하고, 금서 반납하고, 네 바, 네 배로 바꾸고.
자, 다음 배 바꾸고 올게요. 자, 보이시죠? 자, 이번에 나온 남만 일 점 오 배는 개, 아니, 샵 쓰레기입니다. 만약에 그나마 사용법을 찾는다면 방법이 있긴 해요. 쓸 데가 있긴 합니다. 쓸 데가 있긴 해요. 어떤 방법을 쓸 때? 바로 이제 <clears throat> 이거 일단 넘겨드리고 알려드릴게요. 사용처가 어딘지. 자, 일단은 사용처를 몇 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사용처를 제가 방금 찾았습니다. 일단 첫 번째, 어, 친구에게 엿을 먹일 때, 아니 지인에게 엿을 먹일 때, 아니 그 싫어하는 사람한테, 아니 어 그냥 좀 그래. 아, 네, 안녕하세요. 어, 뭐냐면 어, 여기 있죠. 안평 단수이. 이쪽에서 마닐라에서 갖고 올라가서 일 점 오 배 거래하고 다시 내려가서 또 마닐라에서 이제 서양세정 만들고 올라가서 일 점 오 배 거래하고, 아니면 또 내려가가지고 고구마 가져가가지고 또 이제 일 점 오 배 거래하고, 이거 할 때는 나, 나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 방법을 사용할 때는 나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하지만 어디까지나 나름입니다. 어디까지나 쓰레기는 쓰레기니까요. 자, 우리는 오늘 똥쓰레기 아이템, 어, 망템, 어, 희대 쓰레기, 굉장히 극과 극을 달리는 아이템 전용 무역 증명서 구십구 개를 떠맡은 영상을 보셨습니다. 자, 이거 아마 돌려주지 않아도 뭐라고 하지 않을 거예요. 왜냐면 창고를 차지하는 굉장히 악독한 녀석이니까요. 다음 영상에서도 이것저것 좋은 소식, 즐거운 소식, 그리고 재밌는 영상, 그리고 이제 뭐 좋은, 아주 좋은 정보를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